예, 안녕하십니까. 랩지노믹스 주주 랩지만판다입니다. 네, 9월 15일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랩지노믹스 보겠습니다. 랩지노믹스 38,700원, 400원 내려서 마무리했는데요. 오늘 장 열렸었나요? 거래량이 거의 시외가 수준으로 마무리를 했는데요. 오늘 거래량 거의 40만 주밖에 안 터졌습니다. 역대 최저를 기록하면서 정말 재미없는 장을 이어갔고요. 21선을 살짝 내렸는데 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양운 하단을 살짝 터치 후 갈 것 같습니다. 이제 거래량도 많이 줄였고요. 이제는 그만 내리고 한번 반등을 좀 세게 줘야 될 것 같습니다. 박스권, 못해도 박스권까지는 다시 날아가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오늘 제가 이거 차트를 좀 유심히 봤더니 랩지노믹스 차트, 토끼 차트입니다. 토끼 차트입니다. 토끼가 이제 올라가다 지쳐가지고 가만히 앉아가지고 네, 기다리고 있습니다. 올라가길 기다리고 있고요. 토끼가 이제 꼬리까지 그렸습니다. 이제 토끼 다 그렸으니까 갑시다 이제. 예? 세력 형님들, 토끼 다 그렸으니까 이제 그만 올려주세요. 이제 나갈 때 됐죠? 네, 거래량도 역대 최저. 토끼 차트 이제 껑충 뛰어갈 때가 되었습니다. 랩지노믹스, 네, 60분봉은 조금 아쉽지만, 예, 아까 양운 하단과 비슷한 위치를 찍고 반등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계속 꼬리를 달면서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하는데 이건 보고 있으면 속 터집니다. 그냥 보지 마세요. 네, 보지 마시고요. 그냥 그러려니 하시고 그냥 긴 추세만 보시는 게 이 마음의 건강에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씨젠입니다. 씨젠도 똑같습니다. 랩지노믹스와 마찬가지로 토끼 차트입니다. 토끼 차트. 씨젠은 네, 얘도 토끼를 그리는데요. 얘는 이제 꼬리를 한번 잘못 그렸어요. 이게 토끼 꼬리가 아니라서 이건 지워버리고 여기 다시 꼬리를 그리면서 나갈 모양입니다. 씨젠은 더 랩지노믹스보다 차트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완벽하게 쌍바닥 지지하면서 꾸준히 천천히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양운을 바닥으로 둔 채 계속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어제보다 조금 증가했는데요. 씨젠은 뭐 괜찮죠? 네, 씨젠도 괜찮고요. 어제 보니까 이제 관세청 실적이 나와서 씨젠이 8월 달에 거의 800억 진단키트 수출을 했던데요. 역시 대단합니다. 네, 꾸준히 상승해서 네, 씨젠도 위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얘는 걱정이 없습니다. 뭐 이때랑 비슷하죠. 한번 쭉 올랐다가 내렸다가 요때도 뭐 토끼를 그리듯이 하다가 이제 가다가 다시 올라가죠. 최소 전고점은 터치할 겁니다. 지금도 똑같은 상황이고요. 걱정 없습니다. 그리고 씨젠도 약간 이상한 토끼를 그렸는데요. 씨젠도 꼬리 한번 잘못 그렸다가 꼬리 지우고 다시 계속 올라가는 모습. 네, 얘는 아무래도 중화 항체 키트를 가진 기업이다 보니까 앞으로도 계속 수요가 증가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실적은 그렇게 관세청에 의하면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여전히 그 기대감으로 계속 상승하는 것 같고요. 수젠텍 또한 이 58,000원 선을 다시 회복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한번 힘줬다가 내렸는데요. 거래량은 또 쭉쭉 내리고 있습니다. 네. 뭐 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주식들은 천천히 그냥 지금 대외적인 코로나 상황만 보시고 네, 계속 증가하고 있으니까요. 환자 수도 전혀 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바이오니아, 오늘 얘는 조금 많이 내렸네요. 바이오니아 많이 내렸지만 뭐 얘도 계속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거래량은 계속 바닥권입니다. 아직 여전히 바닥권이고요. 얘도 깃발 모양을 그리면서 이제 21선을 한번 나가야 되는데, 거래를 한번 터질 때가 됐는데 왜 안 터뜨릴까요? 얘도 어제 실적 보니까 잘 나왔더라고요. 바이오니아도 잘 나온 것 같았습니다. 1200만 달러였나요? 거의 뭐 150억 정도 했던 것 같은데, 네, 괜찮습니다. 바이오니아도. EDGC도 뭐 연일 이제 계속 보합권이죠. 지루할 겁니다. EDGC 주주분들도. 얘도 뭐 거의 121선과 61선 그리고 21선 사이를 뭐 길 때까지 길 건가 봅니다. 이거 보니까 세기를 할 때까지 세기를 하고 그냥 나가겠답니다. 예, 뭐 갇힐 수 있는 만큼 다 집어넣는 것 같네요. 이러다 결국 나갈 거니까요. 이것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한번 강하게 솟아야 됩니다. 도대체 언제 솟을 건지 이게 참 궁금하네요. 이제 나갈 때가 됐는데 휴마시스도 네, 내릴 만큼 내리겠답니다. 얘도 한번 상승 한번 쭉 줬다가 얘도 21선 결국 터치하고 오늘 조금 반등했는데요. 다시금 거래량도 거의 죽었고 다시 뭐 똑같습니다. 올라갈 겁니다. 거래량 터뜨리면서. 지금 다 상승 추세를 탔기 때문에 전고점을 다 다시 도전하러 갈 겁니다. 엑세스바이오도 이제 뭐 오늘 좀 내리다가 다시 바닥권을 형성하면서 오늘 양봉 띄웠는데요. 여전히 거래량은 죽어 있는 상태고요. 21선을 빨리 올라가야 됩니다. 얘도 21선 기준으로 보시는 게 좋고, 한 번은 여기 구간처럼 양봉을 좀 길게 띄워줄 때가 되지 않았나 싶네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바디텍메드 이런 거는, 네, 바디텍메드도 거래량이 거의 죽은 상태로 해도 큰 의미는 없습니다. 얘도 뭐 양봉 길게 띄웠던 거에 거의 절반 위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네, 결국에는 다시 거래량 터뜨리면서 이 양봉 끝단을 터치하러 갈 거고요. 네, 셀레믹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얘는 신규 상장이라서 조금 불안한 게, 신규 상장 주식들이 보통 초반에 좀 힘을 냈다가 이렇게 점진적으로 내리기 시작합니다. 셀레믹스는 사실은 투자하는 건 조금 그렇습니다. 제 입장에서는요. PCL도 마찬가지로 잘 버티고 있죠. 오늘도 양봉 띄워주면서 네, 깃발 형태로 요새 계속 거래량을 줄이면서 또 나갈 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다 괜찮네요. 네, 다 지금 간만 보고 매일매일 간만 보고 있는데, 도대체 언제 갈 건지 좀 지루합니다. 네, 진단키트는 이제 나갈 겁니다. 계속 나간다고 하는데 안 나가니까 좀 그러네요. 근데 나갈 거예요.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랩지노믹스도 뭐 어제 1200만 불 정도 했는데요. 150억에 해당하는 수출을 8억에 했더라고요. 8월에 150억 정도 수출을 했고, 그 수출량이 인도 그 8월에 수출했던 그게 다 8월에 잡혔는지를 모르겠어요. 일단 7월 30일에 했던 58억이랑 8월 27일 날 수주했던 54억이 있죠. 인도권이. 그리고 칼베가 또 초도 물량에서 한 10억 정도 되겠죠. 뭐 이 정도로 했을 때만 해도 112억에서 122억 정도 되는데요. 이 54억이 8월 27일이라 조금 애매합니다. 이때 8월 28, 29일이 주말이고, 빨리 준비했다면 바로 수출 신고를 하고 어느 정도 나갔을 것 같긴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조금 우려되는 거는 이게 다 8월에 잡혔으면 9월에 잡힐 수출이 조금 부족하지 않겠나 싶은데요. 뭐 3분기는 제가 봤을 때는 원래 한 매분기 100억 정도 하고 여기 122억 정도에 또 칼베랑 국내 코로나 키트도 최근에 뭐 현대중공업 같은 그런 키트 수출을 많이 했으니 그래도 한 매출 400억 정도는 찍지 않겠나 싶네요. 빨리 9월에 인도 수출 50억 이상이 한 번 더 터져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랩지노믹스 반드시 좋은 소식과 함께 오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진단키트 주주분들도 화이팅 하시고 오늘 토끼 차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껑충 껑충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